안녕하세요, hwang24입니다. 골때녀 G리그 4강팀이 결정됐습니다. 원더우먼, 국대패밀리, 액셔니스타, 그리고 구척장신입니다. 4강전은 원더우먼과 액셔니스타가 붙고 국대패밀리와 구척장신이 붙는 대진입니다. 과연 최장 기간으로 치러졌던 이번 G리그는 어떤 팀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승팀 댓글로 부탁드리며 간략하게 각 팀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할 팀은 원더우먼입니다. 직전 시즌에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구척장신에게 지며 챌린지 리그로 떨어졌던 원더우먼이었는데, 골때녀 일본 대표팀 출신의 마시마 유 선수가 G리그에 극적 합류하면서 180도 달라진 원더우먼이 됐습니다. 현재 골때녀 최강자라 칭할 수 있는 마시마 유 선수이기에 챌린지 리그였던 팀을 단숨에 우승을 노리는 최강팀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그 결과 현재 조 1위를 하며 4강에 올라간 상태입니다. 마시마유를 중심으로 김설희, 소유미, 우희준이 보조를 해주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 마시마유가 막혀버리면 돌파를 해줄 선수가 없다는 것이 원더우먼의 과제입니다. 다른 선수들의 기량도 오르긴 했지만 아직 스스로 해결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죠. 결국 원더우먼은 마시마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골키퍼 키썸이 손가락 부상을 당했는데 그 부상의 회복 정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현재 이 원더우먼 강점 중 하나이자 마시마유가 마음껏 필드를 누빌 수 있는 것이 골문이 튼튼하기 때문인데요. 키썸이 그 역할을 정확히 해주고 있죠. 4강전부터 골문은 키썸이 지켜야 하고 마시마가 자유롭게 필드를 누빌 수 있다면 원더우먼의 우승 시나리오가 4팀 중에 가장 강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괜찮은 선수들로 구성이 됐었던 국대 패밀리였지만 이상하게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김민지, 박승희, 남이애, 황희정이라는 4명을 봤을 때는 굉장히 약한 선수는 없고 오히려 중상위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성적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핸드볼 선수 출신 박하얀이 들어오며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박하얀의 리더십으로 필드를 지휘하게 되자 선수들의 움직임이 변했습니다. 핸드볼 선수에서 은퇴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체력과 몸싸움에서는 누구와 겨뤄도 뒤지지 않을 박하얀 선수입니다. 상대의 흐름을 끊고 본인의 흐름으로 가져가는 경기 조율 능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거기에 육상선수 김민지 선수의 빠른 발과 국대 축구선수 가족인 남이애, 황희정, 쇼트트랙 국가대표 출신 박승희 선수가 있기에 체력에서는 골때녀 탑인 팀일 것 같습니다. 체력으로 몰아붙여 상대의 힘이 빠지게 만드는 데 능숙하고 여기에 말려드는 팀은 여지없이 국대 패밀리에게 당하게 됩니다. 박하얀의 강력한 영향력이 가장 무서운 팀이지만 해결해야 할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골키퍼 포지션인데요. 현재 골때녀 초창기 때부터 국대 패밀리를 지켜온 김수현 선수가 골키퍼를 하고 있습니다. 골키퍼 위치에서 실수를 많이 하기도 했지만 현재는 많이 발전을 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4강 팀들의 강력한 중거리 슛을 잘 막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다른 포지션과 달리 골키퍼 위치가 가장 취약한 포지션이어서 이것을 어떻게 커버하느냐가 국대 패밀리의 과제일 것 같습니다. 이것만 잘 해결할 수 있다면 우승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1순위 팀이라 생각합니다. 골때녀 레전드 정혜인과 골때녀 판타지스타 박지안이 버티고 있는 팀입니다. 항상 우승권 팀으로 손꼽히는 팀이죠. 이번 시즌에는 태미가 합류하면서 3명의 연계 플레이가 특징인 팀입니다. 주로 태미가 백업해주고 박지안이 리드하면서 정혜인이 그 빈틈을 파고들거나 커버해주는 형식인데요. 박지안의 개인기가 돋보이며 정혜인과의 콤비 플레이도 상당히 좋은 팀입니다. 다만 박지안이 막혔을 경우에 경기를 쉽게 풀지 못하는 단점이 따라옵니다. 스스로 찬스를 만드는 박지안 선수이기에 대부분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상대하는 팀은 한시도 방심하면 안 되는 상황이 따라오는 거죠. 액셔니스타 팀은 체력적으로 강한 팀은 아니고 적절한 체력 분배를 하는 팀이라 생각합니다. 체력의 부족함을 노련함으로 커버하는 듯한 인상을 받았고 그래서 후반 끝날 때까지 그 흐름을 잘 잡고 가는 팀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현재 주전 골키퍼였던 이주연 선수가 부상 이슈로 자리를 비우고 이채영 선수가 한시적으로 들어왔는데 잘 버텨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공격에 있는 박하나 선수가 많은 활동량으로 전방 압박을 해준다면 액셔니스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에 박하나 선수의 활동량도 관건입니다. 이 두 조건만 충족할 수 있다면 액셔니스타가 우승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올 시즌 다시 태어난 구척장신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완벽한 각본을 만든 후에 이것을 하나씩 펼쳐가고 있는 구척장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에이스 허경희를 골키퍼로 기용하여 골문을 완벽하게 틀어막으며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하고 그 위에 다양한 세트피스 전술을 집어넣어 간결한 공격을 하는 것이 이번 시즌 구척장신의 큰 틀이자 특징입니다. 그 간결한 공격이 주포 김진경의 달라진 기량 향상으로 파괴력이 더해졌습니다. 일선의 이연희와 차서린의 강한 전방 압박과 맨투맨 수비는 상대를 질식시켜버려 자신들의 플레이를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효과를 가져오며 안정적인 수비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마다의 역할이 뚜렷하게 있는 팀이 바로 구척장신입니다. 때로는 단조로워 보일 수 있겠지만 다르게 본다면 완벽한 틀을 갖고 하는 최초의 팀입니다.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버리는 무서운 장면을 연출하게 되는 것이죠. 이전에 문제가 됐었던 체력도 상당한 연습량으로 이번 시즌에는 체력이 뛰어난 팀으로 자리잡게 됐습니다. 다만 스피드가 느린 단점이 있습니다. 공격하다 끊기며 빠른 역습을 당할 경우에는 허경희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빠른 패스 플레이에 흔들릴 수 있어서 패스에 의해 공간을 내주는 것을 경계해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구척장신도 현재의 각본을 더 완벽하게 가다듬는다면 우승도 무리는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상 네 팀에 대해 간략하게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네 팀 중에 어느 팀이 우승을 할 것 같으시나요? 많은 댓글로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hwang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